혹시 유튜버세요? 계정 어떻게 되세요?
저 이용신 티비라고.
제가 이때 성우가 꿈이었어서 <laughs> 용신님한테 메일 보냈었어요.
진짜요?
저 정말 진짜 팬이에요.
어.
진짜 지금 믿을 수가 없어요.
진짜?
어? 이용신 성우님 아니세요? 진짜
아, 근데 오늘 너무 예쁜 걸 많이 봐서 눈이 정화되었어.
어, 저 정화됐어요. 성우님 뵙고 정화됐어요.
아, 뭐야? <laughs> 주접, 주접을 떨고 그래. 어. 아, 이렇게 포즈집이 따로 있구나. 야, 진짜 디테일하다. 근데 언젠가는 내가 직접 그려서 더빙을 하고 싶다, 얘들아. <laughs> 그럼 저도 한번 제 이름을 써놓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성우분이세요?
응! 네, 맞아요.
계속 맞나 아닌가 살펴봤어요.
아, 그랬어요?
하나, 둘,
저를 알아보는 친구를 만났어요.
용신 맞, 어, 맞, 어, 맞, 맞죠?
어, 맞아! 어, 어, 맞아, 맞아. 뭐, 놀라?
성우님 맞으세요?
어, 맞아, 나. <laughs>
팬이에요, 성우님.
아, 진짜?
네, 팬이에요.
응, 응.
성우님
어, 맞아, 맞아. 제가 여기서 지금 우리 이화여대에서 나를 봤던 여학생들을 만났습니다. 또 한번 불러줘 갈게.
아, 진짜.
<laughs> 너무 많이 알아보는데? 아, 귀여워! 너 이름이 뭐야? 아, 파댕이.
진짜 너무 힘들어.
<laughs>
전래동화에 나오는 애들이에요.
어, 귀엽다.
진짜 깜짝 놀랐어.
오, 달천이들이 이렇게 커서 작가가 되었습니다. 아주 훌륭합니다.
맞아요.
오, 아, 어, 오, 오, 되게 특이하다.
요거 하나 챙겨드릴게요. 엽서예요. <laughs>
네. 지금 부스도 보시면은 어렸을 때 쓰던 디스켓도 있고요.
오, 네네. 나 어릴 적이네. <laughs> 신기하구만. 어, 여기 나도 나와.
네, 맞습니다.
오!
여기 다 나오고 있습니다.
어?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음.
캔버스 그리고 다 하고. 혹시 유튜버세요? 계정 어떻게 되세요?
저 이용신 티비라고.
제가 이때 성우가 꿈이었어서 <laughs> 용신님한테 메일 보냈었어요.
진짜요?
저 정말 진짜 팬이에요.
어.
진짜 지금 믿을 수가 없어요.
진짜? 빨리 자기소개 해주세요.
저는 어니니 일러스트고요. 일러스트.
어니니. 오.
네, 그리고 디지털드로잉 그리고 있고요.
우와.
캔버스도 같이 하고 있어요.
성우나 만화 좋아하는 친구들이 그림 그리는 쪽으로 많이 빠졌더라고.
그쵸.
어, 맞아.
여기서 이렇게 다 같이 팬미팅을.
<laughs> 이런 거를 받아도 될지 모르겠는데.
네.
감사합니다. 나 이따가 잘 간직하고 응원할게요.
네. 어? 이용신 성우님 아니세요?
어쩜 이렇게 예쁘게 그리지?
방금 아 여기 있잖아.
얘네 이름 있어? 이름?
이름이요?
이름, 이름을 지어줘야지.
이름은 없는데 제가 네, 이름 지어줄까요?
<laughs>
오늘부터 이름 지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나 얘가 제일 좋은데? 어, 너무 내 스타일이야.
그림 그리는 성우생생 강코노라고 합니다. 네.
강코노. 오.
유튜브도 가끔 합니다.
아, 그래요? 자, 어렸을 때 재밌게 본 만화는?
달빛천사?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당연하죠. 달빛천사. 달빛천사?
이런 그림체 너무 예쁘다. 한번 더빙해보고 싶다. 우와, 너무 내 취향이야.
알겠습니다.
얜 이름이 있어요? 캐릭터 이름 없어요? 헉, 지어주세요.
볼까요?
네, 캐릭터 이름 있어야죠. 너무 예쁜데?
부끄럼쟁이라서 얼굴이 빨간 거예요.
아, <laughs> 이게 뭔가 되게 마음이 편안해지는 느낌이야. <laughs> 얘 문어예요?
맞아요.
어, 그 특별하게 문어가 아니라 쭈꾸미입니다. 얘가 양면 키링인데요.
네.
뒤집으면 온돈이가 볼대예요.
귀엽다, 귀엽다.
얘도.
모든 작가님들의 그림이 너무 다양해서 어, 아무리 다리가 아파도 집에 갈 수가 없다. 달 좋아하시는 분이네. 이런 분위기 좋아. 그림 너무 예뻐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 아, 이게 오일 파스텔이구나. 오, 이런 느낌 너무 예쁘다. 빌런 느낌이 있네요. <laughs> 그래요? 아, 너무 예쁘다. 아, 이거 되게 소재가 진짜 특이하다. 목욕탕. 목욕탕을 잘 모르는 나이실 것 같은데.
저요?
그렇죠? 되게 어리죠?
저 서른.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 예쁘다.
주인공이 얘거든요.
아, 진짜? 맞아요, 저.
와!
아,
이용신 성우님.
아, 아 진짜? 어떡해.
와.
말도 안 돼.
아, 뭘 말도 안 돼. 뭘 말도 안 돼.
제 작품 뒤에 다른 분 사인 받는 거 처음.
아, 진짜요? 아, 이런 영광을. 너무 잘생겼군요.
감사합니다.
제 취향입니다.
이거 성우님 해줘요.
했으면 좋겠다.
저 이거, 이것도, 이거예요.
나도 이런 거 하고 싶다. 아니, 이 여자 이름 뭐야? 이거 이름을 정해, 이름을 정해주셔야지 제가 더빙을 하든지 말든지 하지요.
없어요, 아직. 용신으로 할게요, 용신으로. 아, 어떡해. 너무 좋아요.
아... 자, 질문. 어렸을 때 좋아한 만화는? <laughs> 거기 나 안 나온다.
이누야샤?
<laughs> 만화 보던 친구들이 그림 그리는 작가가 많이 된 것 같아. 난 용이 될 거야. 어머, 용꾸는 용이 되고 싶은 도룡용이에요?
네, 노롱용이에요. <laughs>
속았잖아요. <laughs> 용인 줄 알고.
달빛천사 콘서트.
아, 진짜?
그때 그 크리스마스였나? 그때 저 갔었어, 있었어요.
어. 그때 티켓팅을 성공했단 말이야?
안녕하세요. 이런 그림 그리고 있는 사람입니다.
<laughs> 만화 보던 우리 친구들이 막 다 작가가 돼가지고 지금 막 이런 데 나오고. 어, 맞아요, 맞아요. 뭔지 몰라. <laughs> 그냥 뭔지 몰라도 애들 다들 혹시란 말을 내가 오늘 백 번째 들었거든. <laughs> 나를 알아본 또.
아, 저 클럽하우스 처음 하셨을 때 이- 그때 일바로 들어가고.
아, 근데 들어왔어? 아, 그랬구나. 자, 인연이 있으니까 또 만나네.
아, 그니까요. 너무 감사해요.
<laughs> 어떻게 읽어요? 크림, 크리마브.
크리마분.
작가님들 다 자기랑 비슷하게 그리던데? <laughs> 그러니까.
그런 소리 많이 들었어요.
아, 귀여워. 어, 드디어 마지막 블럭이야. 되게 재밌다.
성우님 안녕하세요.
어, 아, 아, 진짜.
팬이 달천이에요.
어떻게 알아봤지?
<laughs> 축제 때도 네.
저 청강대생이에요. 아, 진짜? 재밌게 봐요. 난 다리 아파 죽을 것 같아. 어, 맞아요. 안녕. 나 맞아. <laughs> 나 맞아. 아, 근데 오늘 너무 예쁜 걸 많이 봐서 눈이 정화되었어.
저, 저 정화됐어요. 성우님 뵙고 정화됐어요.
아, 뭐야? <laughs> 주접, 주접을 떨고 그래. 음, 힘들진 않아요?
네?
여기 계속 하루 종일 있으면 괜찮아요?
생각보다 힘들더라고요.
생각보다. <laughs>
오리엔즈를 운영하고 있는 오리입니다. 이용성우님 팬이에요. <laughs> 올해가 토끼해라서 토끼 그림이랑 같이 약간 좀 행운이랑 재물이 가득하셨으면 하는 의미에서.
아, 그렇지.
네, 컬러 맞아요.
<laughs> 화이팅! <laughs> 직접 그리신 거예요?
네.
오, 아, 기모노도 입었네. 아, 예쁘다. 고양이를 그리신 작가님들이 진짜 많다.
내년에 애니메이션도 나올 거예요.
아, 진짜요? 여기도 고양이.
저희 고양이들의 일상을 이렇게 인스타그램 업로드하는 형태로도 그림 그리시고 계시고요.
아, 어. 집에만 있는귤.
네, 고양이를 그려요.
<laughs> 얘 왜 이렇게 예뻐? 아, 얘를 모티브로 그러면.
네, 네, 맞아요.
와, 진짜. 고양이는 우리 그림 그리는 분들의 가장 인기 있는 소재네요. 아, 뭐야, 이게 향도 나는데? 진짜 끝까지 다 봤습니다. 구석구석. 다이나믹했어요. 애들이 자꾸 나를 알아봐서. 나의 만화를 봤던 친구들이 커가지고 작가님이 되셨다는 게 기특하고 뭉클하네. <laughs>
메이플 스토리 너무 팬이라고 해가지고 선물, 네, 엠보입니다.
엠버야, 세렌이야? 엠버, 엠버, 세렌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네, 알겠습니다.
아, 너무 예쁘네요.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진짜 너무 재밌게 잘 보고 가고요. 나 다음에 또 놀러 올게. 안녕.